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셰필드와 울버햄튼의 프리미어 리그 11라운드 경기가 있었습니다. 울버햄튼은 3승 3무 4패 13득 17실점으로 리그 12위, 셰필드는 1무 9패 7득 29실점으로 꼴찌팀으로 중위권 울브스와 꼴찌팀 셰필드와의 경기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양팀의 역대 전적을 보면 울버햄튼이 6승 1무 2패로 앞서고 있었고, 셰필드의 득점자 분포도를 보면 왼쪽 윙어 하메르만 두 골을 넣을 만큼 골을 넣을 선수가 없다고 할 수 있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이번 시즌 개 잘하는 황희찬은 예상골값이 2.1밖에 안 되는 상황에서 미친 골 감각을 보여주며 4골이나 더 넣으며 6골을 넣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황희찬은 현재 5경기에서 4골 1도움으로 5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기록할 만큼 폼이 개미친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스카이 스포츠는 황희찬은 마테우스 쿠냐와 함께 울브스를 리그 최고의 역습팀으로 만들었다 라고 평가하며 이번 경기 0대0 무승부를 예상했고, BBC는 이번 경기 울버햄튼의 0대1, 1대2 승리를 예상한 상태였습니다. 그런 울버햄튼은 조세사 키퍼, 고메스, 도슨, 킬먼 3백, 아잇누리, 도일, 레미나, 세메도, 보미들, 황희찬, 칼라이지치, 쿠냐의 3-4-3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습니다. 경기가 시작되었고 해볼만한 상대를 만난 셰필드는 압박을 높게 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전반 1분 33초 울버햄튼에서 최다골을 넣고 있는 황희찬을 뒤에서 밀면서 건드리는 셰필드였는데요. 얼굴을 찌푸리며 일어나는 황희찬이 포착되었는데 요새 축구를 잘해서 그런지 잘생겨 보이는 황희찬이었습니다. 그리고 4분 오른쪽 사이드에서 세메도와 연계 플레이를 하는 황희찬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10분 역습 과정에서 세메도에게 패스를 찔러주는 황희찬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패스도 잘하는 황희찬이었습니다. 그리고 전반 11분 스피드를 살려 침투하는 울브스의 최다 득점자 황희찬을 태클로 막는 셰필드였고, 12분에는 오른쪽 사이드로 침투하는 황희찬을 태클로 막는 셰필드였는데 시즌 6호 골을 넣고 있는 황희찬을 지금까지 잘 막아내는 셰필드였습니다. 그리고 15분 황희찬은 스피드를 살려서 셰필드 박스 안으로 들어와 버렸는데 폼 올라온 황희찬을 간신히 막는 셰필드 수비진이었습니다. 15분까지 통계를 보면 울버햄튼이 점유율 54% 먹고 슈팅 1개 날렸지만 유효 슈팅은 나오지 않으면서 팽팽한 양팀이었습니다. 그리고 24분 황희찬은 박스 밖까지 드리블 치고 들어가서 침투하는 쿠냐에게 정확한 패스를 찔러주었는데요. 쿠냐의 슈팅이 키퍼 선방에 막히고 말았는데 황희찬의 도움 하나가 날아가는 순간이었고 폼 올라오는 황희찬은 키패스도 쩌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황희찬이 잘해서 그럴까요? 26분 황희찬이 돌파를 시도하자 뒤에서 밀며 황희찬의 기세를 꺾어보려고 하는 셰필드였는데 넘어진 황희찬의 눈빛을 보면 강렬하게 눈을 부라리고 있었는데 쉽게 기세가 꺾이지 않는 황희찬의 기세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32분 박스 안으로 들어온 황희찬은 한 명 접고 슈팅을 때리려고 하였는데요. 하지만 슈팅을 때리려는 찰나 셰필드 수비가 뒤에서 공을 터치하며 슈팅을 못하게 막았는데 이 장면 골에 근접했는데 너무 아까웠습니다. 전반 통계를 보면 울버햄튼이 점유율 62% 먹고 슈팅 6개, 유효 슈팅 1개 날리며 지배했고 전반 패스 스탯을 보면 황희찬은 패스 정확도 78%, 키패스 3개, 빅찬스를 1개 만들면서 전반전 실질적으로 공격을 이끈 것을 알 수 있었는데 그걸 못 받아먹는 울버햄튼 동료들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후반전, 셰필드가 시작하자마자 슈팅을 때려보았는데 살짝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계속 밀리는 울버햄튼이었고 52분 롱스로인으로 울버햄튼에게 공격을 시도하는 셰필드였습니다. 55분까지 계속 갇혀서 공격당하는 울버햄튼이었는데 후반 초반 점유율을 셰필드가 70% 먹고 공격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55분 울버햄튼의 역습 과정에서 황희찬이 공간으로 들어가고 있었는데요. 쿠냐는 황희찬에게 패스하지 않고 중앙으로 들어가는 레미나에게 주었는데 레미나는 셰필드 수비수들에게 쌈싸먹히고 말았는데 쿠냐의 패싱 능력과 시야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네투가 보고 싶어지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72분 선제골의 주인공은 셰필드였습니다. 라인을 올리고 공격하는 울버햄튼을 상대로 역습에 성공한 셰필드의 아추의 골이 들어가며 1대0으로 앞서가는 셰필드였습니다. 그리고 계속 공격하는 울버햄튼은 결국 해내고 말았습니다. 89분 박스 안으로 들어온 크로스를 황희찬은 발에 감각적으로 맞추었는데요. 그 공을 받은 벨레가르드의 골이 그대로 들어가며 1대1 동점이 된 양팀이었고 이 골에 황희찬은 도움을 기록하면서 울버햄튼 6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게 되었고 황희찬은 시즌 2호 도움을 기록하고 말았는데 황희찬은 이번 시즌 정말 미친놈 같았습니다. 하지만 종료 직전 PK를 내준 울버햄튼은 실점하며 2대1로 패배하고 말았는데요. 하지만 오늘 황희찬은 시즌 2호 도움을 기록하였고 풋먹 기준 울버햄튼에서 평점 7.9점으로 최고 평점을 받으며 맹활약하였는데요. 황희찬이 이번 시즌 두 자리 골과 두 자리 도움 기록하기를 기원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